안녕하세요. 건강생활입니다. <laughs> 아유, 날씨가 많이 더우시죠? 비가 그치고 나니까 폭염이 아유 진짜 엄청 더워요. 말처럼 불볕더위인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이렇게 장마 지나고 <laughs> 잘 있는지 어쩐지 걸이대 아이들을 한번 또 살펴보고 있답니다. 아직은 무르거나 깍지가 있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엉성하게 비가림을 해주기는 했어도 <laughs> 아이들은 그냥 잘 있는 것 같아요. 하나씩 이렇게 눈맞춤을 해보고 있는데 아우 엄청 더워요 지금. 이 아이들은 헤라랑 아우렌시스는 색감이 아직 예쁘게 있네요. 이렇게 그냥 저는 걸이대에 차광막 아직 안 해주고 그냥 비닐 비가림 해준 상태로 그냥 저희 집은 오전 햇빛이 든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비닐 가림막 해준 상태로 그냥 두는 편이에요. 그 안에 이렇게 손을 넣어보면 오히려 비닐이 살짝 그늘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둔답니다. 아모르파티. <laughs> 아모르파티는 요즘 이렇게 피멍처럼 물이 들고 있어요. 원래 여름철에 이렇게 물이 드는 건가요? 작년에는 이런 거 못 본 것 같은데 요즘 이렇게 오늘 보니까 이렇게 살짝 피멍처럼 물이 들고 있네요. <laughs> 저는 이제 많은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냥 아이들이 어떻게 예뻐지는지, 얼마나 예뻐지는지 아직 잘 모른답니다. <laughs> 작년에 고수님들이 여름철에 제가 보기에는 참 예쁜 아이인데 고수님들은 아우 밉다고 밉다고, 미워졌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 말을 잘 이해를 못했어요. 왜 저렇게 예쁜 아이한테 밉다고 할까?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가을에, 겨울에, 봄에 예뻤던 아이가 여름에 좀 안 예뻐지니까 그렇게 표현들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걸 잘 이해를 못했어요. 그 말을. 복랑이는 잎을 몇 장 떨구네요.
이렇게 원종복랑은 대체로 건강하게 있어요. 보통 지금 자세히 살펴보면 깍지가 생겼거나 물르거나 그런 아이는 아직 없어요. 아직까지는 그냥 건강한 것 같아요. 너무 뜨거워서 <laughs> 대충 보는 것 같아요 지금. 손도 뜨겁고 엄청 뜨거워요. 지금 이 안이 비닐 덮개 속이랍니다. 위에는 비닐 덮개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또 아이들을 살펴볼 겸 또 이렇게 보고 있답니다. 오늘 오후부터 또 며칠 동안 비가 온다고 하죠. 비가 또 얼마나 올려는지 바람만 세게 안 불고 비가 왔으면 좋겠어요. 근데 오늘 살짝 바람 부는 걸 보면 좀 센 바람이 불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. 그럼 또 옥상에 <laughs> 센 바람 불면 <laughs> 무서워지는데 <laughs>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. 센 바람에. <laughs> 이렇게 정말 이렇게 새파랗고 퍼지는 아이들이 있어요. 유난히 많이 퍼졌죠. <laughs> 유난히 퍼지네요, 이 아이들은. 그래도 장마통에도 거리대 비를 못 맞고 있으니까 전번에 살짝 비를 맞추긴 했어요. 그랬는데도 너무 물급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어젯밤에 또 몇 아이 물을 챙겨서 줬답니다. 안 주고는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 막 잎사귀도 막 잎들도 막 삐들삐들한 것 같아서 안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<laughs> 몇 아이 또 챙겨줬어요. 지금 보니까 물 반응은 했네요. 이 아이도 좀 많이 퍼졌고, <laughs> 아유, 대체로 많이 퍼진 상태고, 경험이 많지 않으니까 밉다 밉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<laughs> 많이 퍼진 건 눈에 보여요. 지금 중복도 어저께 중복이 지났잖아요. 홍등도 꼬맹이 왔는데 좀 많이 컸죠. <laughs> 잘 크네요. 아직 건강하게. <laughs> 중복도 지났으니까 이제 앞으로 한 달 정도 있으면 <laughs> 좋은 계절이 오겠죠. 아이들도 좋고 관리하는 다육맘님들도 좋고 <laughs> <laughs> 습도가 좀 줄죠. 그 전에 아이들 키울 때 보면 8월 둘째 주가 딱 지나고 나면 딱 건조해지더라고요. 습이 정말 확실하게 주는 게 느껴졌었거든요. 아이들하고 물놀이 다닐 때 그걸 많이 느꼈어요. 아이들 어렸을 때. 그래서 저는 8월 둘째 주가 지나면 습도가 줄어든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살고 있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렇게 아이들 둘러보고 있어요. 폭염 조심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